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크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팔백구십오 원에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 랠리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구백이십삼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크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육일 이 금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육백삼십 원 그리고 목표가 천 원, 목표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육백십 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잦은 매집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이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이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시월 육일 이날이죠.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기점으로 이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시월 칠일 새벽 두 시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이 천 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일, 이 퍼센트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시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이실 텐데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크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아크코인 제가 이 바닥권에서부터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최근에 또 이 바닥권이죠. 이 바닥권에서 재차 추천드리면서 다음날 급등 적중하면서 또 한 번 이날이죠. 여러분들께 결국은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라인까지는 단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드리면서 적극 추천드렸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정확히 실력으로 보여드립니다. 즉 이 아크코인 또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위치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크코인 현재 위치에서요, 이 단기 수익으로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구간까지만 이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레버리지 십 배 기준으로 이백 퍼센트 또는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날 기점으로부터 이전 이 고점 라인까지 상승 랠리가 나와주면서 정확히 퍼센트도 짚어드렸었죠. 제가 영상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져갈 수 있고 레버리지를 열 배, 열 배 잡고 진입하게 되시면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화 할 수 있다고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급등 삼십 퍼센트 적중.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레버리지 열 배 진입하셔서 삼백 퍼센트라는 말씀드렸던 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큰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실력으로 다 보여드립니다. 이 구구절절 추상적인 분석, 이 추세가 이렇다, 아 뭐다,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까지, 최소 수익은 얼마다, 이렇게 확실하게 저는 짚어드립니다. 이 다른 채널 영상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이 말씀드리는 전문가분들 없을 겁니다. 왜냐? 틀리면 실력이 판단되는 거니까요. 이 아크코인은요 여전히 이 상승 추세 잘 살아있고요. 이 거래량 보시면요, 이 큰 부담 없는 거래량으로도 이 상승 압력 이 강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또 한번 이 다음 구간으로 천이백 원, 천이백 원까지는 열려 있고요. 이 구간까지만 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 늘려간다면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앞전과 동일하게 또 이 아크코인은 선물 거래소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열 배 레버리지 잡고 현물 비중 가장 크게, 선물은 조금 담아간다면 수익 또 한 번 삼백 퍼센트 뛰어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요, 아무 타점에서 무지성 개인 매매 들어가시면 손실 또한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가 상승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아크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아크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아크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무려 삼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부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크코인 주체 세력 큰 거래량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소화하면서 앞전 구간의 이 저항 구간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음수에서 양수 이 전환과 동시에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일시적인 눌림 있더라도요, 결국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후에 상승 파동 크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무질서 개인 매매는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